안녕하세요, 민슐랭입니다. 최근에 롤토체스 시즌투의 새로운 종족, 직업, 그리고 유닛들이 공개되었습니다. 이렇게 대격변이 일어나면 장점은 고인물들에겐 새로운 경험을, 뉴비에게는 입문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. 단점으로는 엄청난 버그로 인한 스트레스, 그리고 방대한 양의 공부량이 되겠죠. 이번 영상에선 종족 시너지에 한번 다뤄보겠습니다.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이 사진은 롤체지지라는 사이트에서 정리된 거를 따왔습니다. 첫 번째, 강철 시너지. 자체 무적이 있어서 구원 같은 아이템이랑 어울리겠네요. 수호천사로 살아난 뒤에도 발동이 된다면 딜러에게 몰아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녹턴이 자체 피흡이 있어서 고연포 수호천사 녹턴을 써볼 수 있겠네요. 두 번째, 그림자. 오 초 동안 공격력 버프를 주고 처치 시 초기화가 되는 효과입니다. 징크스의 성능을 생각해 본다면 꽤 쓸만할 것 같네요. 킨드레드가 루시안의 정찰대 버전이라 그림자 버프를 잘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대지. 무작위 아군에게 천오백의 보호막을 부여. 유령 시너지의 정반대 버전 같네요. 유령 시너지와 마찬가지로 기물이 좋으면 잘 쓰일 것이고 아니면 안 쓸 것 같네요. 확실한 건 유령보다 low risk, low return이라는 느낌입니다. 맹독. 상대 마나 소모량을 증가시킵니다. 사실 텍스트만으로는 크게 와닿지 않네요. 하지만 시즌 일 침묵검이 안 좋았다는 걸 생각하면 마나 관련 시너지는 크게 주류 시너지가 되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다음 바다 시너지. 사 초마다 모든 아군 마나 회복은 사기가 확실합니다. 이, 사, 육 시너지라 기물만 쓸만하면 초반부터 강할 거고 후반에는 씨씨를 먼저 넣을 수도 있습니다. 제 생각에는 뒤집개로도 바다를 챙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음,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. 특히 소환사와 연계하면 매우 강력할 것 같습니다. 바람 시너지. 모든 아군이 요들 시너지를 받네요. 키아나 럭스가 랜덤 시너지라서 삼, 사 시너지를 챙기긴 어렵겠지만 챙기기만 한다면 원딜 메타에선 필승 조합이 될 것 같네요. 하지만 스킬 조합 상대로는 무기력해서 굳이 쓰지 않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. 마치 예전 육귀족 시너지가 방어력만 올려주던 시절엔 아무도 안 가던 것처럼, 그리고 육요들 시너지가 원딜 상대로는 좋아도 뭐 악마나 메이지한테 찢기는 것처럼 안 쓸 것 같네요. 빙하 시너지. 빙하는 그대로입니다. 예전 빙하와 다른 점은 딜러가 더 많다는 거? 예전에는 뭐 세주아니, 브라움 등등으로 탱커가 더 많았다면 지금은 올라프, 이즈리얼, 볼리베어 같이 딜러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특히 저는 올라프에 주목하고 있는데 올라프가 궁을 쓰면 씨씨 면역이라 빙하로 버티다가 올라프가 캐리하는 조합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비시너지. 비챔피언은 아군이 죽을 때 공속 증가와 피 회복이 있네요. 광역딜 상대로는 꽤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십오 퍼센트 증가량은 현재 사 야생의 절반밖에 안되는 수치라 미비한 효과이고 체력 회복 또한 탱커 라인부터 죽으면 큰 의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. 사막 시너지. 적의 방어력을 감소시키는 간단한 효과입니다. 지금의 공허 카이사 덱처럼 사용한다면 사 시너지를 기반으로 조합을 꾸릴 수 있을 것 같네요. 수정 시너지. 수정은 받는 최대 피해가 고정이 되는 효과입니다. 주목할 점은 딜러인 애쉬가 수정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. 스카너 애쉬를 쓰다가 타릭이 나와주면 스카너를 타릭으로 대체하면 굉장히 강력할 것 같네요. 숲 시너지. 숲은 저콘 유닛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고 전투 시작 시 무작위 유닛이 복제가 됩니다. 복제가 된다는 건 뭐 템도 당연히 나올 테니까 굉장히 강력할 수 있지만 유닛 구성 자체가 후반을 바라보기 쉽지 않다는 느낌이 듭니다. 특히 하나가 무작위라는 점도 글쎄요, 저는 왜 사실 왜 존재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숲 시너지는 나와봐야 할 것 같네요. 전기 시너지. 전기는 공격을 가하거나 받을 때마다 적을 감전시킵니다. 와, 정말 만약에 이 효과를 탱커가 가지고 있었다면 가가 브라움 같은 연출을 한 번 더 보여줄 수도 있겠네요. 하지만 대부분 유닛들이 다 공격 기반인 것 같아서 그런 장면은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특히 럭스를 이용해서 사 시너지를 맞추면 피해량이 오백인데 이거는 너무 수치가 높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마지막으로 지옥불 시너지입니다. 설명이 길게 되어 있는데 요약하자면 그냥 모렐로 같이 도트딜을 넣는 것 같아요.
뭐 자이라의 소환수가 이 시너지를 받을 수 있다면 굉장히 강력할 것 같지만 일 코스트 유닛이라 크게 활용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뭐 reroll 자이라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겠죠. 딜 관련 시너지라 뭐 기물이 좋아야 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스킬을 자주 돌려야 좋을 것 같아서 좀 애매하네요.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이번 영상에선 새로운 종족 시너지에 대해 살펴봤습니다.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가 되는 건 강철이랑 수정, 바다 정도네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선 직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